해볼게요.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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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스에스, 오케이. S는 필요 없고요. 여기서 에포트가 에포트다! 에포트다! <laughs> 아, 뽑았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분들. 오랜만이에요. 내가 휴방을 했어가지고 유튜브에 공지를 올려야지 올려야지 했는데 하, 그 선뜻 글이 안 써지더라고. 그래가지고 영상이 좀 일주일 만에 영상인데 오늘 그 이공일구 트레이딩 새로운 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오늘 이거 해볼 거예요. 제가 재료 만들려고 십만 원 현지에서 블랙크리드 상자 깠는데 이거밖에 안 모이고요. 어, 자, 일단 긴말 안 하고 해볼게요. 자, 이공일구 트레이딩 변경권. 일단 이 친구들이요, 얘보다 그 상위 등급 아이템 나올 확률이 높고 중복이 안 뜬다고 적혀 있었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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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S, O, 노중복, 중복. 어, 자, 일단 시작은 좋아요. 자, 썸머 스쿨룩 신발. 여기는 백화소량 날개. 여기는 아, 좋아요. 아, 코랄, 코랄라이즈 이득이죠. 자, 그리고 이걸로 블랙크리드 정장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이제 이걸로 무한 반복을 하면 돼요. 자, 일단 이공일구 트레 한번 더 해볼게요. 경찰서에 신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일즈런너. 지금 재료비로 십만 원을 넘게 썼는데 테일즈런너 경찰서에 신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합법적인 조치를 위해 도와주실 법적 관리인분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 좀 남겨주세요. 팬텀 웨딩 슈즈 남대요. 어. 자, 일단 나머지 이공일구 해볼게요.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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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스에스, 오케이. S는 필요 없고요. 여기서 에포트가 에포트다! 에포트다! <laughs> 아, 뽑았다! 어, 좋아요. 에포트 윙 뽑았습니다. 아, 그치, 이거지. 재료비를 얼마 했었는데. 자, 이제 그 논란이 많은 이 친구들 한번 해볼게요. 이공일구 트레이딩 변경권 투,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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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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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에스.
저 일단 네 개가 다 에스에스거든요? 일단 있는 거부터 성황, 비형, 장, 천기, 야행, 복장. 없는 거죠? 마스커레이드 크라운. 너는? 얘도 있는 거네. 천년서리 빈관. 혹시 모르, 아유, 혹시 모르니까 스샷 찍어놓고 마스커레이드. 네, 여러분 그거 알아요? 재료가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거 다 돌려야 되는데 그 이공일구 트레이딩 격권 삼 해볼게요. 와, 야, 다섯 개 이렇게 뜨네. 자, 노빛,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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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이거 팬츠앤 팬텀 웨딩 슈즈 남? 어, 그, 어, 다행이고. 이걸 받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S, S, 오, 뭐야, 에스에스? 중복 세 개고요. 오, 선녀 날개? 에포트? 에포트? 야, 왜 갑바만 나와? 어, 샤인 브라이트 크라운. 재료로 쓰겠습니다. 이거 삼십, 삼십 개만 더 있으면은 조, 좋을 것 같은데. 이미, 이미 재료에 십만 원을 써가지고 재료에 돈 더 쓰는 거 조금 아깝거든요. 뭐야? 아, 이공일팔이구나. 자, 그거 삼 한 번 더 해볼게요. 얍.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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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너는 또 팬텀 웨딩이니? 이거 혹시 지금 구매가 가능한가요? 이거 혹시 지금 구매가 가능한 패키지인가요? 자꾸 쳐나오네. 낄 때 안 낄 때 구분을 못해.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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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S, 오케이. 엘리시움 수트, 베테랑 파인더 헤어 장식, 벨레로폴 수트, 너는? 큰일 났는데, 여러분, 펫을 돌리면은 펫이 백 퍼센트죠? 내가 알기론 그래. 에스에스 펫을 돌리면은 에스에스 펫이 백 퍼센트로 나오는, 얘는 그 펫밖에 안 나오는 걸로 알거든요. 펫만 따로 돌리면은. 엘리시움 수트 받겠습니다. 야, 나 재료가 없어. 기다려봐. 재료가 없어. 야, 에스에스 하나 없냐? 야, 진짜 아무거나 에스에스 하나만. 이공일구 돌아가는 에스에스.
칠십, 칠십 마리로 에메랄드 라이즈를 낚을 자신이 없어. 영광의 망토. 아, 까비. 이거 어제, 어제 딴 따끈따끈한 건데 안 돌아가네. 자, 생각을 해보자. 자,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자. 간단하게 뽑을 수 있는 게 있을 거야. 일단 이거 확인 봐. 펫을 돌리면 펫이 백 퍼센트라서 성주신 구슬이 이게 동전이 있으면 바꿔지는데, 하, 동전 언젠간 생긴다는 마인드. 동전 언젠간 생긴다는 마인드. 아, 돌릴게요. 오케이 에스에스, 오케이 에스, 오케이 에스, 오케이 에스에스. 환상의 유니콘 날개, 체스 나이트 망토, 노중복이고요. 얜 중복이고요. 마스터 파이오니어 수즈, 에포트? 에포트? 에, 에포트! 아, 풀셋이다, 에포트! 교환에 필요한 재료가 부, 부, 부족합니다. 아, 하나, 하나가 남았거든요. 하나 어떻게 돌리지? 하나 돌릴 게 없나? 영혼석. 쓸모없는 거. 그 에메랄드 라이즈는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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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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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다 낚는단 마인드로 안 돼. 그거는 날라가면은 내, 내 코-, 콜렉션은 주, 중요해. 이만 원만 충전해 볼게요. 마음이 아프네요.
한 셋만 더 깔게요. 아마 한 셋이면 될 거예요. 어, 딱 됐다. 자, 이제 마지막 돌릴게요. 블랙 크리드 윙. 야, 여기서 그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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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날렸던 거 뽑아도 돼. 그래도 이득이야. 빛, 빛, 빛. 혹시 팬텀 웨딩, 어, 다행히 아니네. S. 오케이, 노중복! 아, 근데 왜 이렇게 소울 체이서 윙일 것 같지? 자, 일단은 부위가 다 각기각지예요. 헤어에, 손에, 그 뭐야, 옷에, 너는? 이거를 과연 이득으로 봐도 될까 싶네요. 사랑은 돌아오는 거지. 아, 자, 어쨌든 여러분들 드디어 길고 길었던 에포트와의 전쟁이 끝났네요. 아, 풀셋 만들었습니다. 이십만 원 넘게 썼는데, 아, 다행히 만들었네요. 오늘 뽑은 거 에포트 윙, 에포트 크라운, 코랄라이즈, 마스커레이드 크라운에 팬텀 웨딩 슈즈 이어 엘리시움 슈트까지 어, 뽑았네요. 콜포가 몇 점이려나? 자, 십일만 삼천구백이십육 점이죠, 지금. 오백 점 가까이 올랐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새로 나온 트레 한번 해봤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